유사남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대통령의 권법이 헌법을 어겼는지 아닌지를 놓고 돈을 걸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아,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미국 월가에서는 진짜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헌법 위반 여부가 여러분들이 세금을, 관세를 돌려받을 수 있는지의 여부가 투자 상품이 됐고 헤지펀드들이 앞다퉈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요. 자, 오늘의 브리핑 여러분들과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긴급경제권한법이다라고 하면서 줄여서 IEEPA를 근거로 야, 오늘 우리 국가 비상사태 선포하자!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서 들어오는 제품들에 대해서 관세 폭탄을 퍼부었죠. 그래서 미국의 수입업자들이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어마어마한 관세를 냈습니다. 수백억, 수천억 달러를 내면서 여기에 대한 관세 사용만 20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불만을 터뜨리죠. 아니, 대통령이 이렇게 마음대로 관세를 때려도 되는 거야? 이거 불법 아니야? 바로 이때 월스트리트의 헤지펀드들 냄새를 맡습니다. 아, 돈 냄새가 난다. 사장님, 그 관세 낸 거, 아, 너무 신경 쓰이시죠? 아, 나중에 소송 이기면 돌려받을 수도 있겠지만, 아, 그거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소송에 패배할 수도 있고, 차라리 그 돌려받을 권리를 저희 지금 헤지펀드들한테 지금 당장 파시죠. 그리고 그 중개하는 사람들을 제프리스, 오픈하이머 같은 어마어마한 은행들을 대상으로 내세워드리겠습니다. 자, 그 권리 환급권 우리한테 파시죠 라고 얘기를 한 건데, 달러짜리 내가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환급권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헤지펀드들이 30달러를 줄 테니까 그 권리를 팔라고 하는 대신 나중에 그 100달러를 받게 되면 그건 저희 겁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정부로부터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복권 같은 권리, 바로 이 환급 청구권을 이제는 은행들과 헤지펀드들이 사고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수입업자는요, 항상 어마어마한 리스크를 지니고 있습니다. 수입업자들 같은 경우는 배 위에서 뛰어오는 어마어마한 물량들이 있고, 이거를 판매하는 미국 내 물량들이 있고, 지금 현재 다른 각각 국가들에 들어가 있는 앞으로 수입될 물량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량들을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거 안에서 유동성에 대한 확보가 진짜 중요한데, 그 수입업자 입장에서 불확실한 미래의 100달러 대신 확실한 30달러를 가져갈 수 있다? 진짜 솔깃한 선택이거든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위험 제거, de-risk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반대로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야, 이거 대법원 가면 이거 다 이긴다. 100%까지는 아니겠지만 야, 이길 확률이 생각보다 높아 보인다. 30달러에 사서 나중에 100달러를 받을 수 있는 3배 베팅 할만하지 라고 하고 있는 거고, 제프리스나 오펜하이머 같은 경우는 야, 팔 사람 살 사람 어디 있어? 우리가 중간 수수료 1%만 먹으면 돼. 1% 무수만 먹으면서 양쪽을 붙이고 수수료를 챙기는 일을 하고 있는데, 참고로 11월 5일 날 앞으로 이 대법원이 심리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해 전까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수입업자들은 법적 불확실성을 현금화해서 좋고, 헤지펀드는 법적 이벤트를 확률화하면서 여기에 대한 베팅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 투자은행은 중개 수익을 가져가는 게 이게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대통령 권력에 대한 합법성을 거래하는 시장, 미국식 권력 선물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결판에 대한 시작이 바로 11월 5일 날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대통령이 한 일을 가지고 불법인에 합법인에 싸울 수 있을까요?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결과가 나올까요? 핵심은 바로 IEEPA입니다. 자, 이 법은요, 1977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면 국제 경제 거래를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을 줍니다. 이게 가능하긴 한데 원래는 관세용이 아니에요. 원래는 제재용이에요. 예컨대 북한, 이란, 러시아 니네들 자산 동결해버리겠어 라고 하는 건데, 원래는 그랬던 거를 트럼프 대통령은 전례 없이 사용을 했죠. 야, 원래는 관세에 대한 권한은 의회가 가졌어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아, 이거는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펜타닐이 들어오고 있고 무역 적자도 비상사태고 내 맘대로 비상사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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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법을 근거로 관세를 때려버리면서 의회의 권한을 깡그리 무시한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헌법입니다. 헌법에 대놓고 원래는 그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 헌법을 헌법 제1조 8항에 적혀있는 관세 부과 권한은 의회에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는 법을 명확하게 어겼습니다. IEEPA는 관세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요. 수입을 규제, 그러니까 수입을 못하게 막을 수 있다라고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걸 깡그리 무시하고 이걸 의회의 권한을 무시하고 트럼프가 실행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바로 소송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원래는 바로 이 두 가지 기업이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와인 수입업체 VOS Selection, 교육용 완구업체 Learning Resource를 포함한 몇몇 기업들이 외쳤습니다. 아이, 트럼프 대통령, 이걸 규제가 바로 이 IEEPA 명시돼 있지만 관세라는 말은 없었습니다. 이건 ultra vires, 즉 대통령님의 권한을 넘어선 행위입니다. 이거를 보통 줄여서 UV, ultra vires라고 하는데, 이걸 자기의 권한을 넘어서 의회의 권한을 침입했다라는 거를 바로 ultra vires라고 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중대 문제의 원칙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야, 무슨 소리야, 국가 비상사태인데 내 맘대로 할 수 있지만 원래 여기에 대법원들의 판결 혹은 대부분들의 법원의 판결은 그렇게 큰 결정은 대통령이 혼자 할 수는 없다. 의회가 위임했다면 법에 명확히 써놨어야 한다라는 게 원칙입니다. 실질적으로 1심과 2심 모두 대통령이 패소를 했죠. 즉 관세는 위법. 그렇지만 의외로 결과는 한 6대3 정도로 아슬아슬한 부분들은 좀 있었어요. 그리고 공은 연방대법원으로 넘어갔는데 대법원은 사실 친공화당 쪽이 더 많기는 하죠. 충분히 뒤집어줄 수는 있지만 최근 들어서 트럼프에 반대하는 재판 결과들이 꽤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최근 들어서 있던 연준위원 한 분이 날아갈 수 있던 사태를 막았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해서 사람들 자르는 것도 막혀있는 상황인데 이제 공은 이 연방 대법원으로 넘어간 상황에서 11월 5일 구두 변론이 잡혔어요. 대법원의 한마디가 미국 무역 정책의 방향을 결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월가의 베팅은 바로 여기에 걸려 있고 그 월가가 이걸 확률로 표현했을 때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터지면 200조 초대형 환급이다라고 외치면서 만약 대법원이 관세 무효라고 판결하게 되고 여기에다가 돈 돌려줘라고 판단하게 되면 트럼프 행정부가 걷어간 관세를 전부 토해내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금액이 어마어마하죠. 1,080억 달러가 최소치, 또 다른 추정치는 약 1,950억 달러, 거의 200에서 300조 원 사이입니다. 이게 최소 한국 1년 예산의 3분의 1, 많으면 2분의 1까지, 절반까지 간다라는 거라서 행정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환급하면 재정 파탄 납니다. 대법원 여러분들 이거 환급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헤지펀드들은 환호하죠. 아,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30달러짜리 산 복권이 100달러까지 당첨권이 되니까요. 그런데 쉬울까요? 원래 여기서 진짜 복병이 있습니다. 만약에 100달러짜리 복권을 고작 20달러에서 40달러로 산다라고 하면 그건 확률 적은 거 아니에요? 고작 30% 확률이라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 복권이 당첨이 되더라도 정부가 졌다라고 해서 와, 내가 이거 200조 너네들한테 다 꽂아줄게 라고 할 것 같아요? 아니죠. 리콜 사태 나면 직접 자동차 회사가 여러분들한테 찾아가서 여러분들 자동차 리콜 받으세요? 수리 받으세요? 하나요? 아닙니다. 정부가 졌다고 무조건 200조 입금하려 하지 않습니다. 자, 미국의 관세 국경보호청이 직접 처리하던데 이 정도 300조 원 규모의 환급은 전례가 없어요. 그래서 관세 국경보호청이 이렇게 나오겠죠.
아, 환급 절차요? 아, 모르겠는데요. 서류 150종 제출하세요. 3번 도장 누려가 됐습니다. 반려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늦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안에 신청 안 해서 저희는 관세 리턴 끝났습니다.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법정에서 승소를 하더라도 이 돈을 돌려받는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는 진짜 완전히 다른 게임이란 말이에요. 자, 심지어 정부가 이의 제기를 안 한 업체는 애초에 환급 불가를 선언할 거예요. 리콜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이렇게 선 긋는다면 수많은 업체가 관세 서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시간을 넘게 되면서 탈락할 수도 있고 그걸 받은 헤지펀드 업체들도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청구권 가격이 100달러당 20달러에서 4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된다? 생각보다 확률을 높게 본다라는 겁니다. 행정 리스크까지 모두 가격에 반영이 됐는데도 생각보다 비싼 가격에 한다라는 거는 헤지 펀드들은 이 확률을 생각보다 높게 잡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개인들이 모멘텀으로 투자하는 걸 수도 있지 않나요? 아니에요. 이건 개인들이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아니고 헤지 펀드들, 월가의 펀드들, 기관들만 진행할 수 있는 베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률이 생각보다 높다라고 판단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소송에서 트럼프가 지고 관세에서 지면 어떻게 되나요? 관세 정책 다 무효가 되나요? <laughs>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그럼 미국이 예전처럼 자유무역 시대로 돌아갈까요? 자, 여기에 대한 대답은 JP모건이 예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기관 리포트를 낸 적이 있어요. 이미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번 사건은 트럼프가 가진 무기 중 하나를 뺏을 수 있느냐의 문제일 뿐, 그리고 이게 관세 리턴으로 돌아가면서 행정부의 마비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만큼의 얼마만큼의 돈을 빼올 수 있냐의 문제일 뿐, 보호무역주의라는 거대한 흐름은 트럼프가 실각할 때까지 멈추진 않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실각을 하더라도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봐요. 트럼프가 실질적으로 IEEPA를 못 써도, 국가안보 위험 사태를 못 써도 232조 국가안보 혹은 301조 불공정 무역 같은 다른 법으로 특정 섹터에 여전히 관세를 부과하는 건 가능해지면서 특히 반도체, 배터리, 국방 같은 전략 산업은 이미 초당파적으로 미국 중심 공급망이 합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섹터별로 관세 부과를 맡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높은 관세, 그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뉴 노멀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가는 헌법 위반 여부에 수백억 달러에 대한 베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수입업체는 불확실한 100달러 대신 확실한 30달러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헤지펀드들은 30달러 투자를 해서 100달러를 노리는 고위험 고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투자은행은 양쪽을 연결하면서 수수료를 챙기고 있고요. 대법원 판결은 앞으로 대통령 권한의 경계선 그리고 월가와 그리고 미국의 행정부에 진짜 어마어마한 손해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새로운 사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결국 이거는 단순한 관세 소송이 아니라 헌법을 두고 벌어진 200에서 300조 원짜리 베팅 전쟁, 그리고 그 전쟁은 트럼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 얼마나 세계화에서 돌아섰는가, 이걸 돌려줄 수 있는가, 미국의 달러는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연방 대법원의 판결 한 줄에 누군가는 전 재산을 날릴 수 있고 누군가는 수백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미국 경제, 나아가서 세계 무역 질서의 방향을 바꿔 놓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더 재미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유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유사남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비디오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